가평군 의회 의원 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무소속 김금순 후보가 십구일 오후 읍내리 선거 사무실에서 개소식을 갖고 굳세어라 금순아 구호를 제창하며 본격적인 선거 활동에 들어갔습니다.
사 년의 시간을 더 주신다면 가평의 당찬 여성으로서 제 몫을 다하겠습니다. 오로지 가평군 발전과 가-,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헌신 봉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과 제가 유월 십삼일 이 자리에서 다시 모여 당당한 우리 모두의 승리를 맞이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아낌없는 용기와 지지 당부 부탁드립니다.
굳세어라!
둘, 셋, 조금 해주세요.